안전 실천! 안녕하세요, 정민혁입니다. 여러분, 이 근로자분들이 많은 위험 요소에 처하고 있다는 것 아시죠? 그런데 이 많은 사업장에서 이 근로자분들에게 안전보건 활동을 아주 우수하게 하고 있다는 곳이 많습니다. 오늘 찾아온 곳은요, 바로 한국도로공사 수도권 본부입니다. 이곳에 대해서 굉장히 설명을 잘해 주실 분들을 모셨습니다.
저는 한국도로공사 수도권본부 안전차장 김보성이라고 합니다.
아, 네. 이 한국도로공사에 대해서 간단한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저희 한국도로공사 수도권본부는 수도권에 위치한 총 열 개 고속도로 사백오십삼 킬로미터를 유지관리하는 기관입니다. 어, 우리 수도권 고속도로의 특징으로는 일교통량 이백오만 대로 전국 최다 수준이며, 어, 많은 교통량으로 인해 유지보수 작업은 주로 야간에 이루어지고 있으며 육 차로 이상의 다차로 구간도 칠십팔 퍼센트의 높은 비중을 차지하고 있어 위험한 환경에서 근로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러면 이곳에서는 이 어떤 안전보건관리 체계가 이루어지고 있나요?
어, 금년도 중대산업재해 제로라는 본부 목표를 설정하여 근로자가 더 안전한 환경에서 작업할 수 있도록 다양한 개선 활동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 안전보건관리 활동 첫 번째 보러 가시죠.
네, 가시죠.
네. 와, 여기 창고 같은데요. 이곳에 왜 오게 된 건가요?
그 수도권 본부에서 운영하고 있는 안전신문고 제도에 대해서 어, 설명드리기 위해서 이곳에 왔습니다.
아, 안전신문고 제도요?
예.
아, 안전신문고 제도가 뭔가요?
본사 방침 하에 작년 이십일 년 구월 달부터 이제 운영하고 있는 제도인데요.
네.
근로자가 작업장에서 어, 유해 위험 요인을 발견을 했을 때 어, 시스템을 이용해서 신고를 할 수 있고 관리자가 바로 조치할 수 있게끔 저희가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활용해서 상시 운영하고 있는 신고 제도입니다.
아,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시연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이 작업장에서 이 위험물이 발견이 되면은 타 작업자의 안전모에 보면은 큐알코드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으로 이제 큐알코드를 촬영하게 되면은 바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으로 이동이 가능하고요. 그래서 여기서 사진을 찍어서 이 위험한 요인에 대해서 신고를 하시게 되면은 본부 자체에서 관리자가 항상 이 상시 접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유해 위험 요인을 바로 어, 확인하고 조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이 안전신문고 제도 전과 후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네.
근로자들이 이제 작업을 하면서 위험 요인들을 신고를 함으로 인해서 위험 요인들이 즉각 개선될 수 있도록 저희가 제도를 만들어 놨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한 환경에서 어, 근로할 수 있게끔 어, 저희가 어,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와, 차장님, 여기 안전신문고 제도가 이 굉장히 좋은 제도 같은데요. 네. 와, 그러면 이 다음 안전보건 활동은 어떤 게 있을지 보러 가시죠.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 먼저 자기소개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네, 저는 한국도로공사 수도권본부에 근무하고 있는 양태현 대리라고 합니다.
네네네. 아, 이 뒤에 보니까 이 엄청난 기계 장비가 있는데,
아, 이 장비는 다기능 잡목 파쇄기라고 해서 저희 삭초 작업과 잡목 파쇄까지 할 수 있는 장비이고요.
네.
이게 장비가 일반 강보다 다섯 배 강한 특수강을 네, 적용해서 잡목 파쇄까지 수행할 수 있는 양날 도끼형 파쇄 비트를 개발해 적용한 장비입니다.
아, 다섯 배? 네. 아, 와, 그럼 이 기계 장비로서 이 어떻게 이 근로자분들의 안전보건에 개선이 됐나요?
아, 예, 그간 저희 삭초 작업과 잡목 제거 작업을 하면서 최근 삼 년간 사십 명의 사망자가 발생하는 등 굉장히 고위험군에 속하는 작업이었거든요. 이 장비를 수행함으로써 전면 기계화를 통해 인력 투입을 없애버리면서 인명피해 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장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아, 네. 이 어떻게 보면 근무 환경 그리고 이제 안전보건의 최정점에 있는 장비라고 봐도 되겠네요.
네, 삭초 작업의 끝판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끝판왕 좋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예.
네, 다음은 어떤 안전보건 단계가 있을지 한번 가보시죠. 네, 지금 저는 고속도로 요금소에 와 있는데요. 이곳에서는 어떤 안전보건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는지 이 설명하실 분을 모셨습니다.
저는 한국도로공사 수도권본부 영업팀 남우진 차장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아, 네, 이곳에서는 이 어떤 안전보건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나요?
근데 이번에 저희가 저희 수도권 본부에는 사십일 개의 고속도로 요금소가 있는데요. 그곳에 시범적으로 도입한 모바일 작업장 안전점검 방식이 있습니다. 개인 핸드폰을 이용해서 큐알코드를 스캔을 하면 점검 체크리스트에 따라서 점검을 하시고요. 이러한 점검 결과가 데이터화 돼가지고 전산으로 다 저희가 데이터를 볼 수가 있습니다.
와, 그러면 이 체계를 통해서 뭐가 좋아졌나요?
기존에는 문제가 있어도 즉각적으로 대응하기가 어려워서 근무자들이 이제 좀 노후화된 환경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문제점이 있었는데, 이러한 모바일 점검 방식으로 인해서 근무자들한테 어떤 위험 요인이 있는지 신속하게 좀 발견하고 조치를 할 수 있게끔 개선을 좀 해보고자 했습니다.
네, 오늘 설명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오늘 이렇게 이 한국도로공사 안전보건 우수활동 사례를 지켜봤는데요. 와, 굉장히 멋지면서도 이 정도로 지켜진다면 이 근로자들의 안전이 보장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모든 사업장의 근로자들이 안전이 지켜지는 그날까지 저는 응원합니다.